안녕하세요. 행정사법인 태백입니다. 팔월을 맞이하여 많은 분들이 여름휴가를 보내고 있으실 건데요. 그동안 쌓인 스트레스를 풀고 무더위에 지친 체력을 충전하는 행복한 시간이 되길 바라면서 오늘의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기업에서 전문인력 외국인 직원을 채용한 후 취업비자를 신청하기 위해서는 고용사유서 등 준비해야 되는 서류가 있는데요. 오늘은 이에 대한 준비 서류와 절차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E seven 비자에 취업할 수 있는 외국인의 채용과 비자 발급 그리고 근무 시작까지의 절차를 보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해외에 있는 외국 인력을 채용하는 방법과 국내에 있는 유학생 등을 채용하는 방법입니다. 기업이 외국인 전문 인력을 채용하기 위해서는 법무부에서 정한 자격요건을 갖춰야 합니다. 기업의 자격요건은 다음과 같은데요. 고용보험 가입 기준 삼 개월이 경과된 사업장, 국세 및 지방세 체납이 없는 사업장, 출입국 관리법 위반 등으로 제한이 없는 사업장 등이 있습니다. 위 사항은 일반적인 자격요건으로서 외국인 전문 인력을 채용하는 직무별로 다르므로 사전 확인이 필요합니다. 해당 자격요건을 갖추었다면 외국인 취업비자 신청을 위해 기업에서 필요한 서류가 있는데요. 해당 서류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기업에서 준비하는 서류 중 가장 중요한 것은 자격요건을 갖추었는지이며, 그리고 해당 외국인 전문 인력을 고용해야 되는 이유와 어떻게 활용을 할 것인지를 구체적으로 어필하는 서류인 고용사유서입니다. 행정사법인 태백에서도 해당 서류의 준비를 위해 많은 분석과 검토를 바탕으로 기업에서 외국 인력을 고용하는 필요성에 대해서 육하 원칙에 의거하여 철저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고용사유서 작성의 중요성은 외국인 취업비자 심사 기준의 중요사항 중 하나로서 일반적으로 대행업체에서는 이 사실을 간과하고 있는 것이 문제입니다. 고용사유서 작성만 잘한다고 해서 비자 발급이 되는 건 아니지만 외국인을 고용하려는 그 사유를 문서로서 설명하여 이를 심사하는 출입국 사무소 행정관을 이해하고 설득을 시켜야 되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지금까지 전문인력 외국인 직원 채용 시 E seven 비자의 준비 서류 및 절차에 대해서 소개드렸는데요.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 연락주세요. 저희 법인은 전국의 직영 지사망을 가지고 있으며 파트너사와도 협업을 통해 믿고 맡겨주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감사합니다.